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목하지 못했던 보도 하나 더. 자, 나라꼴 잘 돌아간다 라는 보도입니다. 북한이 오물풍선을 살포하겠다라고 얘기한 날 육군 1사단장은 술 처먹었다고 합니다. 예, 북한이 두 번째로 오물풍선을 살포할 거라고 예고하면서 철저한 대비태세를 갖추라는 지시가 내려갔던 지난 토요일, 최전방 지역의 육군 사단장들이 참모들과 술을 마시며 회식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 나라꼴 잘 돌아가죠? 1사단의 주요 참모들 풍선을 날렸지만 술 빨고 있었다. 사단장은 사복 차림이었다. 육군 측은 작전에 꼭 필요한 인원들은 지휘소에 위치하고 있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럼 술 처먹은 건 잘한 거냐? 진짜 씨. 만만 대비태세를 갖추고 있다는 우리 보수 정권. 국방 안보는 역시 보수죠. 근데 막 대통령은 개인 전화로 여기저기 전화 휘갈기시고 도청하라고 개인 전화 통신망을 다 열어주셨고, 그죠? 장관이랑 통화해, 대통령실 참모들이랑 일일이 통화해, 국가 안보를 내다 버린 상황에서 우리 군의 기강이 이렇다는 거죠. 근데 저는 그런 생각도 해요. 제가 군인이라면 저는 열심히 군복무에서 뭐함? 어차피 내가 뭐 불의의 사고로 죽는다 한들 군대에서는 이 사실 자체를 은폐하거나 왜곡하거나 혹은 군 초기 수사를 무마하거나 할 텐데 내가 군복무를 열심히 왜 함? 아니, 국군통수권자란 사람이 수사에 개입한다는 의혹을 받고 있고 젊은 해병의 죽음을 책임지지 않기 위해서 전부 다 이렇게 윗선들이 발악을 하고 있는데 내가 왜 군복무를 열심히 함? 아닙니까? 저는 제가 군인이라고 한다, 직업 군인이면 전 열심히 군복무 안 할 것 같아요. 왜 열심히 합니까? 군 기강이 이렇게 해이해진 데는 이 사람들만의 책임이 있을까요? 전 그렇게 보지 않아요. 최 해병의 사망 사건 이후에 지속적으로 저는 군 내부의 기강은 흔들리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이 순직 해병대원 수사무마 외압 의혹 사건이라는 것이 여러 갈래로의 충격을 준다고 보는데 그 중에 가장 마지막에 설명했던 부분은 해병의 기강 해이예요. 해병대의 군 기강입니다. 아니겠어요? 열심히 대민 지원을 나가가지고 죽었는데 이 젊은 해병의 죽음을 국가가 나서서 뒤엎으려고 하거나 덮으려고 했던 의혹들, 게다가 알고 보니까 이 수사에 개입하기 위한 전방위적인 조직적 개입과 의혹들, 이게 불거지고 있는데 어떤 해병이 열심히 군복무를 하겠습니까? 아닌가요? 저는 모든 카테고리와 전방위적으로 공무원들, 특히 이제 공직자들의 기강해이가 전방위에 깔려있다. 그리고 국정 지지도가 21%인 대통령의 말을 어떤 공무원이 듣겠어요? 아, 그리고 공무원들조차도 내가 어떤 국가 프로젝트나 사업에 열심히 참여를 해서 법적인 책임을 불사하고 내가 이걸 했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꼬리를 딱 자르는 거야. 갑자기 우리 국장님이, 예? 위에 있는 뭐 예를 들면 차관이, 장관이 저 새끼가 하자 그랬어요. 저 새끼 잘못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내가 이 프로젝트의 책임 담당자인데 내가 빵에 가는 거야. 난 열심히 20년 동안 난 그냥 공무원이었는데 갑자기 이 정부에서 국가 사업 한번 잘해보려고 했다가 우리 차관 지시대로 했는데 나 빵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 어떤 공무원이 열심히 일을 하겠냐고. 이러니까 공무원들이 정중동 행보를 보이죠. 이러니까 공무원들이 열심히 일할 이유를 못 찾죠. 시키는 대로 해도 빵에 간다. 시키는 대로 해도 내가 법적인 리스크가 생긴다 하면 어떤 공무원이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아, 이거 한번 해봅시다라고 아이디어를 공무원들이 팔 걷어붙이고 낼 수 있을까요? 못 내죠. 아니, 군인은 공무원 아니야? 지시대로 해도 빵에 가는데, 예? 아니, 막말로 이번에 채수근 해병이 죽고 나서 초기 이 사건 수사에 들어갔던 수사 결론이 뭐였어요? 혐의자가 8명이었잖아. 근데 그 중에 2명으로 좁혀져가지고 들어간 여단장 대대장. 심지어 포칠 대대장은 자신이 법적인 책임을 지겠다고 수사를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의견을 표출했다고 나서 해병대에서 왕따가 돼 있단 말이에요. 정신병원 가겠다고 한 사람 그분 있죠? 그러니 공무원들이 어떻게 열심히 일을 하겠냐고요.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은 안타깝죠. 나라꼴 잘 돌아가죠? 다 잘라 그냥. 다 옷 벗어. 똥별들은 집에 가야 됩니다. 똥별이 너무 많아. 어떻게든 한번 승진해보고 별 달아보려고 환장한 똥별들이 너무 많아서요. 뭐 아래 것들이 국방의 의무를 가지는 거지 나는 그냥 술이나 퍼마시고 별 하나 더 다는 게 목적인 사람들. 왜 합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여론조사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다음 주 기준 얼마까지 떨어진다? 21% 아래로 떨어진다. 예, 아니요. 결론이었습니다. 설문조사의 결론은 두구두구 21% 아래로 떨어진다가 예가 90%, 아니요가 9%였습니다. 예. 자, 근데 여러분들께 충격 고백 하나 해도 될까요? 여러분들 절대 다수의 대통령의 국정지지도 21% 아래로 떨어진다. Yes 답변에 반대합니다. 저는 올라갈 거라고 봐요. 죄송합니다. 저는 투표하지 않았지만 왜 올라갈 거라고 보냐면은요.
일단은 이번 주는 유전이 지배한 한 주였어요. 동해 석유 개발권이 지배를 해버렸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대구 경북과 부산 경남의 민심을 충분히 들썩이게 만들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구 경북 쪽의 지지율이 21%짜리, 그러니까 지난주 토요일에 저희가 분석을 했던 한국갤럽의 지지율을 토대로 우리가 본다면 그 지지도가 더 올라갈 거예요. 자, 보시면 대구 경북이 35대 54였고요. 부울경이 29대 59였습니다. 요 판이 흔들릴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동해 석유 개발권 때문에 심리적 산유국 반열에 올랐다라는 어떤 효능감을, 심리적 효능감을 느끼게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대구 경북에서조차 부정 지지도가 이렇게 높은 게 상당 부분 떨어질 거라고 보고요. 아마 똔똔이 아닌 이상은 긍정 지지도가 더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근데 물론 부울경은 좀 다를 거예요. 부울경도 한 10%에 상응하는 정도로 긍정 지지도가 올라갈 거라고 보는데요. 일단 집토끼 차원에서 아마 상당 부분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다음 주 금요일 갤럽 조사는요. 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 수요일, 다음 주 목요일 3일간을 조사를 합니다. 근데 어떤 이슈가 있었죠? 어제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의 재판 1심 선고가 있었어요. 이재명 대표를 타겟으로 한 새끼 재판인데, 그러면 이제 이번 주말 그리고 다음 주 월화수목 내내 어떤 얘기가 언론을 뒤덮을 거냐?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가 뒤덮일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이화영 부지사 재판권도 술술 나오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더불어서 김정숙 특검법은 이미 발의가 돼 있어서 이번 주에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기내식 이슈 말고 다음 주에는 국민의힘에서 더 강하게 여론전을 갈 거예요. 김정숙을 잡아먹으려고 하겠죠? 가령 예를 들어서 뭐 휘장 논란이라든지 옷감 논란은 살아있다라는 식의 그런 방식의 보도들이 다 뒤섞여서 아마 이번 한 주는 유전이 있었고 다음 주는 이화영 씨 재판 관련된 건이 있어서 이것이 다 뒤섞이게 되면 아마 부울경과 대구 경북을 한데 뭉치게 하기에는 저는 모자람이 없는 이슈인 것 같아요. 너무 기대하시지 않는 게 좋다. 하나 언급을 안 한 게 있죠. 다음 주 내내 언론을 뒤덮을 또 하나의 보도 뭐겠습니까? 대통령 내외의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국빈 방문이에요. 국빈 방문은 기본적으로 컨벤션 효과라는 게 있는데 아마 없을 거예요. <laughs> 아마 대통령의 이번 해외 순방 국빈 방문 컨벤션 효과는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보도량, 매체량으로 봤을 때 대통령의 말, 행보, 김건희 여사의 사진, 대통령의 사진 이런 것들이 또 도배가 될 겁니다. 크게는 세 가지인데요. 하나는 대통령의 해외 순방, 아주 오랜만에 김건희 여사가 같이 가죠. 해외 순방건. 그리고 두 번째는 이화영 전 평화부지사의 재판건. 세 번째는 국민의힘의 여론전, 김정숙 여사나 포함해가지고 그런 여론전이 포함이 돼 있으니까 요 세 가지가 대통령의 코어 지지층을 한데 묶는 데는 모자람이 없는 흐름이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다음 주 금요일 한국갤럽 조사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화수목 조사기 때문에 그 그림을 좀 그려보자면 저는 이 정도의 지지도로도 이미 대통령은 심리적 탄핵에 머물러 있다고 보지만 숫자상, 수치상으로만 예측했을 때 다음 주 금요일 갤럽 조사는 여러분들의 기대와는 조금 조금 거리가 멀 수도 있다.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아까 투표를 붙여본 겁니다. 좀 실망스러우셨죠? 근데 뭐 어디까지나 저는 밑바닥 민심 전문가로서 또 주변부 유사 평론가로서 제가 드리고 싶어 하는 말씀은 여론조사 너무 기대할 거 없다. 다음 주는. 어차피 여론조사 흐름과 추세이기 때문에 이번에 올라가도 그 사이에 이제 여러 논란이나 또 이런 보도들이 있고 대통령의 행보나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된다면 또 아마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막 드라마틱하게 갑자기 30%가 된다거나, 특히 갤럽 조사는요, 그 미동이 좀 적기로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등락폭이 좀 적어요. 올라간다고 한다면 아마도 24, 25 정도까지는 좀 내다봐야 될 것 같고요. 부정평가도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겠죠. 70에서 뭐 65 정도로. 그렇게 빠지면 대통령의 지지도가 소폭 올라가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너무 큰 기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제 예측이 여러분들의 예측과는 완전히 다른 영역에 있는 거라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뭔가 좀 소폭 상승의 여지가 눈에 보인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미 지난주 금요일 갤럽 조사가 최악의 지지율이었는데 이것을 덮기 위해서 유전 개발 가능성, 유전 매장 가능성을 대통령이 꺼내 들었다라는 그런 정치적 분석도 일부 동의하고요. 실제 대통령실의 내부 조사로는 대통령의 지지도가 10%에 머물렀다라는 그런 충격적인 내용이 있었던 걸로도 정보지를 통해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전 개발을 꺼내든 거 아니냐. 뭐 물론 사실로 단정짓기엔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하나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 위기감과 우려를 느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이 국내에서 좀 멀찍이 떨어지고자 하는 것도 해외 순방을 차라리 나가는 것이 지지도에 도움이 된다라는 판단을 했을 수도 있다고 보고, 혹은 반대로 여사님께서 오빠 일어나 순방 가자 라고 하셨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건 뭐 모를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국내 상황을 뒤로 하고 비행기를 타고 외교하러 나가시는 대통령 내외를 또 어떻게 봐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